자, 사각형의 성질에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도형은 평행사변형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이거 사각형 ABCD를 기호로 이렇게 쓴다라는 건 본 적 있죠? 선생님이 삼각형 ABC를 삼각형 ABC 이렇게 쓰는 것처럼 사각형 ABCD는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곤 합니다. 됐지? 자, 그래서 참고사항에서 그 서로 마주보는 변을 대변, 대변이란 용어도 본 적 있어요. 그리고 서로 마주보는 각을 대각이라고 합니다. 괜찮아? 대변, 대각? 이거 옛날에 삼각형 용어 정리할 때 했었기 때문에 낯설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음 시간에 외워올 건데 뭐냐면 자, 평행사변형. 이게 정의예요. 평행사변형이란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 이렇게 외우세요. 평행사변형 정의. 두 쌍의 대변이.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하면 안 돼. 각각이 포인트야. 각각. 이거를 그림으로 나타내는 게 오른쪽 그림이거든요. 뭐냐면 이게 자, 사각형 ABCD가 있었는데 자, 화살표 이렇게 나타내는 거 보이니? 이거 AB하고 DC가 평행하다라는 소리고요. 그리고 AD하고 BC가 평행하다 또 다른 이거 화살표 두 개 두 개 표시했죠. 그래서 이거는 AD하고 BC가 평행하다라는 이 내용을 그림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소리야. 간단하게. 그래서 두 쌍의 대변이 각각은 AD랑 BC가 평행하고 그리고 AB랑 DC가 평행하다라는 소리야. 됐지? 그래서 이 내용을 그림으로 나타내기, 이 내용을 수식으로 쓰면 이거 당연 평행하다는 기호를 본 적 있죠? 당연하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이에요, 얘들아. 거기 정리하면서 봤어? 평행사변형의 성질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야. 평행사변 이렇게 외워. 평행사변형의 성질하고 1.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각각 같다. 이거 순서도 바꾸지 않고 외워야 돼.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각각 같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다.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렇게요. 밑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그림도 외워요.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다 기호도 다 외워야 돼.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그 다음에 두 쌍의 채점해. 이것도 풀고. 자, 그 다음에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같다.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요. 아, 선생님, 저 이거 그림 나중에 할 때요. 저는 이거 색깔 하나만 쓸 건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타내면 돼. 이거를 어떻게 나타내냐면 두 쌍의 대각의 크기 같다는 거 잘 봐. 이렇게 표시해도 돼요.
A하고 C하고 같다. 이렇게 색칠하시고요. B하고 D하고 같다. 이렇게 나타내셔도 돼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다. 그 다음에 3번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야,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요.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라는 이 그림 요거 이해되십니까, 얘들아?
네.
그러니까 BD는 AC를 이등분해. 그래서 AO하고 CO가 같아야 되고 AC는 BD를 이등분하기 때문에 BO하고 DO 같다는 소리야. 이거 근데 되게 당연한 얘기 같냐? 그래서 이거를 순서에 맞춰서 외워야 돼. 평행사변형 성질. 근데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해줄게, 얘들아. 자, 정의는 약속이야. 아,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하는구나. 이건 약속이야. 왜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아? 그런데 여기 성질이라고 나와 있죠. 요 세 가지. 1, 2, 3. 이 성질은 야, 왜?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은 왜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아? 각각 같아? 왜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어, 얘들아. 그래서 그거를 보이는 과정이 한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거기 개념 확인에 빈칸을 채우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지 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은 평행사변형. 봐봐봐. 이게 그림이야. AB하고 DC가 평행하고 AD하고 BC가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지, 얘들아. 그럼 주어진 조건은 AB랑 DC가 평행하다. 그리고 AD랑 누가 평행하다? 변 BC가 평행하다. 이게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각각 평행하다라는 뜻이야. 그럼 평행사변형인데, 자, A하고 C를 그었어. 야, 근데 걔가 동글동글 이렇게 나타냈다. 동글동글 나타냈다는 건 얘하고 얘하고 각의 크기 같다는 소리지. 왜 같아? 얘 어떻게 저각이 같다 같다 우길 수 있었을까? 맞아. 근데 얘들아, 봐봐. 보통 엇각이나 동위각의 크기는 같아? 그래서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되냐면, 자, AD하고 BC가 평행이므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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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썼다. 왜냐하면 여기서 지금 BAC면요. BAC는 이각이거든요. 각 BAC하고 각 DCA, 요 각이 같다라고 먼저 나왔는데요. 주황주황이 엇각이 되려면 여기서 누구랑 누구랑, 하영이 집중해. 누구랑 누구랑 평행하다는 이야기를 해야 될까?
A, B, C, D.
AB랑 DC가 평행, 여기다는 위에다는 AB랑 DC가 평행이므로 이렇게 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 밑에 것도 해.
예, 가장
48번 번호 좀 쓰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49번부터.
공부를
괜찮아. 자, 그 다음에 각 BCA와 각 DAC가 억각으로 크기가 같은 이유는 뭐라고 써야 돼? 누구? AD랑 네, BC가 평행이므로 얘네가 억각으로 크기 같다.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여기 AC가 공통이라는 말이 있죠. 그럼 삼각형 ABC랑 누가 합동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걸까? 삼각형 ABC랑 누가 합동이 되는 거야? 순서 맞춰야지. 하영이 집중 안 되면 서서 들어.
C A C A K A.
네.
C D.
CDA라고 하셔야 돼요. 합동 조건 뭘까?
A S A.
ASA 합동 이렇게 돼요. 됐죠? 야, 근데 그 삼각형이 합동이면 대응하는 변의 길이, 대응변의 길이가 같죠? 그쵸? 그럼 얘네가 합동이므로 AB에 대응하는 변 누구야?
B
어, 맞아. CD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럼 BC에 대응하는 변은 누구야?
A D.
네, BC에 대응하는 건 DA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야, 그럼 두 삼각형 합동이잖아. 각 B에 대응하는 각은 누가 되는 거야? 각 B. 각 B.
D.
각 D가 되는 거야. 야, 그럼
근데 왜
어? 그 얘들아, 그럼 여기서 각 A랑 누구랑 같아지는지 알아? 각 C요. 사실 얘는 합동이라서 각 A랑 각 C가 같은 게 아니고요. 이거는 봤을 때, 여기 봤을 때요. 여기서 각 A는 동글 더하기 X가 되고 각 C도 동글 더하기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가지 평행사변의 두 가지 성질을 한꺼번에 보인 거야. 야, 평행사변형에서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각각 같다와. 이게 첫 번째 성질인 거지. 1번 성질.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에서 두 쌍의 대각의 크기는 각각 같다. 두 번째 성질을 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해서 한꺼번에 보일 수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됐지? 이런 식으로 성질은 왜 했을 때 우리가 보일 수 있어야 돼. 됐지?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이거를 너희도 보여봐. 이걸 증명한다라고 하는데요. 너희들한테 증명하는 과정을 요구하진 않지만 아, 이렇게 왜인지 보일 수는 있구나라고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개념 확인 2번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다음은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아, 정말 그럴까? 그걸 한번 보일 거란 소리야. 자, 일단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자. 자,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얘들아 잘 봐. 그걸 그림에서 기호로 나타내면 AD랑 BC랑 평행하다. 그리고 AB랑 DC가 평행하다. 평행, 평행 이렇게 기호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했을 때, 자, 삼각형 AOD, 삼각형 COB. 딱 봐도 이거 두 개 삼각형이 어떤 관계인 걸 보일 것 같아?
두 삼각형이 어떤 관계가 될 것 같아? 합동일 것 같지? 자, 그럼 보일 거야. 자, 선생님, 각 DAO 하고요. 같은 각 있지? 왜? 빙고 빙고. 근데 사실 여기서 얘가 이렇게 됐어야지. 얘가 엇각으로 크기 같은 이유는 AD랑 BC가 평행이므로 엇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 됐어? 자, 그 다음에 CB하고 길이 같은 건 누구야? CB하고 길이
AD.
CB니까 AD라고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또 ADO랑 누구랑?
C B.
ADO, CBO. 잘했다. 순서 되게 잘 맞췄어. 얘도 마찬가지 사실은 AD랑 BC가 평행이므로 엇각으로 크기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삼각형 AOD와 삼각형 COB는 합동 조건 뭘 만족하는 거예요? 좋아. ASA 합동이에요. 아, 얘네가 합동이니까 대응하는 변의 길이 같겠지. 그 여기서 AO에 대응하는 거 누구야? 아, OA에 대응하는 거 뭐라고 읽어내야 될까? OC. 그 OB equal. OB equal OD 이렇게 돼야 돼요. 그쵸? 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필수 문제 1번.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BCD에서 X하고 Y 값을 각각 구하시오. 아직 못 외웠으면 평행사변형 성질 보면서 할 거야. 이거 딱 봐도 어떻게 풀어야 될지 알 것 같아?
길이가
네, 평행사변형에서 보고 읽어봐. 두 쌍의 아니요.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므로 y하고 누구와 같아야 돼? 5x 마이너스 4하고 같아야 되고 7하고 2x 플러스 1이 같아야 된다. 사실 x값 먼저 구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2x는 6이니까 x는 3. 그래서 y는 여기다가 x 대신에 3 대입하면 되니까 15 빼기 4에서 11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쵸? 대신 내가 평행사변형이 어떤 성질을 썼는지 정확하게 그거 한마디 언급해주게. 2번은요. 각에 대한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럼 이건 평행사변형의 몇 번째 성질, 어떤 성질을 갖다 쓰면 되겠어?
번째.
얘기해. 이씨, 평행사변형에서. 좋아. 읽어. 아직 못 외웠으니까. 근데 이거 노력만 하면 지금 이 수업 시간에 다 외우고 갈 수 있다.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므로 y는 몇 도?
110.
Y 이렇게 해서 그냥 나와요. X는 어떻게 구해야 될까?
30.
왜? 그렇지. 보이잖아. 이런 거. 대신 이유 정확하게 쓰자. AD 평행 BC 이므로 X는 30도다. 가로치고 엇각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괜찮지? 요 정도 쓰라는 소리야.
너무 많이 써야 되는.
우리 하영이 너무 엉르르네요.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2번은 자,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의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180.
열심히 머리 좀 굴려.
진짜.
구할 수 있는 거 구해. 자, 필수예제 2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할 때, 두 대각선의 교점? 그럼 두 대각선에 대한 얘기 성질 몇 번째 있었어? 뭐라고 나와 있었어, 거기서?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뭐 한다고? 네. 2등분 함으로 x equal x equal 잠깐만 자고 있을게요. X는 4, y는 이렇게 쓰시면 돼요.
끝! 이제 집 갈까요? 쌤 10시 넘었어요.
자, 그거 2번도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함으로 x equal 5 더하기 5 하면 되겠지. 네. Y equal 12 나누기 2 하면 되겠지.
6. Y.
이거.